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남인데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평행 주차를 알려드릴 건데, 제가 예전에도 평행 주차 많이 알려드렸었죠. 자, 오늘은 그 세 가지 방법. 네, 우리 우중좌방법, 좌중좌방법, 그리고 랜덤 평행주차, 이 세 가지를 비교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아, 이 세 가지 방법이 뭐가 다른지, 아, 어떤 게 나한테는 더 맞을지 여러분들이 판단해서 나중에 평행주차 하실 일 있으시면 이렇게 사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솔직히 평행주차 이 차폭감도 어렵고 많이 어렵거든요. 여러분들도 연습을 조금 하시면 언제든지 잘 하실 수 있으니까 이 방법 잘 보시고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제 우중좌 방법인데, 일단 저희가 들어갈 주차칸에 앞차하고 사이드 미러를 맞출 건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옆에 폭입니다. 다른 방법도 다 마찬가지고요. 이 옆에 폭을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예, 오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일 미터 사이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옆차랑 사이드 미러를 나란히 맞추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럼 우리 꽁무니가 아마 맞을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후진 넣고, 자, 우중좌라는 거는 이제 핸들을 세 번을 꺾는다는 거죠. 자, 우, 오른쪽으로 끝까지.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왼쪽 사이드 미러를 봅니다. 왼쪽 사이드 미러로 뒤에 있는 차량이, 예, 우리 사이드 미러에 다 보일 때, 앞부분이 다 보일 때 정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앞부분이 다 보일 때. 자, 이때 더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중, 한 바퀴 반, 원위치를 하는 거죠. 자, 원위치를 해놓고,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자, 우리 뒷바퀴를 어디에다 맞출 거냐, 얼만큼 들어갈 거냐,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오른쪽 사이드 미러를 보고, 예, 뒷바퀴를, 예, 저 흰선, 흰선 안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흰선 바로 앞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선 바로 앞까지 가서 정지를 합니다. 자, 이 정도. 자, 근데 이때 이제 중요한 게, 여기서 더 들어가면 저 보도블록 쪽으로 많이 붙을 거고요. 여기서 덜 들어가면 아마 바깥쪽으로 좀 빠져나올 거예요. 자, 요 정도 쓰시면 왼쪽 뒷바퀴는 지금 선을 밟았죠. 자, 여기서 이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돼요. 이렇게 주차 라인이 거의 있는 데는 왼쪽 뒷바퀴가, 예, 선 바로 앞에 쓰셔도 되고, 그러면 오른쪽 뒷바퀴는 흰선하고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졌을 겁니다. 자, 이건 이제 선이 있을 경우요. 선이 없을 경우는 이제 왼쪽 못 맞추겠죠. 자, 그런 경우는 오른쪽을 보시고 뒷바퀴가 보도블록하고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좌 왼쪽으로 끝까지 꺾고, 자, 이제 들어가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앞에가 닿을지, 저 앞에 차 후미를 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그쪽이 닿는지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사이드 미러로 뒷바퀴가 저 보도블록에 닿는지, 자, 그리고 마지막에 후방 카메라로 뒤에 차량이 닿는지, 요 세 가지를 보시는데 순서는 앞에, 옆에, 뒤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볼게요. 자, 그대로 들어가시면서, 자, 일단 오른쪽 앞에는 안 닿죠. 자, 그 다음에 옆에 뒷바퀴 안 넘어가죠. 자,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예, 뒤에 안 닿죠. 자, 그러면 똑바로 될 때 정면이 되면 정지를 합니다. 자, 보통 이렇게 정면이 되면 정지를 했을 때 약간 뒤쪽으로 차가 쏠릴 거예요. 예, 공간이 좁아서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제 원위치를 해주고, 자, 이 상태에서 드라이브를 놓고 가운데다가 맞춰주시면, 예, 주차가 끝나겠습니다. 자, 이 우중좌 방법은 어떻게 보면 좀 쉬워요. 예, 공식이 간단하죠. 자, 근데 자, 이 방법 말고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 좌중좌 방법입니다. 좌중좌 방법 같은 경우는 실제로 우리가 도로에서 나란히 세우기가 힘든 경우, 이제 만약에 앞에 뭐 트럭이 서 있다든가, 예, 사이드 미러를 맞추기가 어려워서, 예, 나란히 뒷꽁무니를 맞추기가 힘든 경우, 그런 경우 쓰는 방법이 바로 좌중좌 방법입니다. 한번 지금 해볼게요. 자, 좌중좌 방법도 이 오른쪽 차폭감은 똑같이 맞추셔야 됩니다. 한 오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정도 사이를 띄고 가시다가, 자, 이제 쭉 가는 게 아니라 이 옆에 차가 트럭일 경우나 아니면 뒤로 돌아 있거나 아니면은 뭐 장애물, 그냥 벽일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 경우 우리가 이제 뒷공무니를 맞추기가 힘드니까, 자, 이럴 때는 사이드 미러, 예, 사이드 미러가 네, 옆에 장애물에 시작되는 지점하고 일치가 될 때 정지를 합니다. 자, 이때가 이제 좌중좌 방법의 시작이에요. 자, 그럼 이제부터 핸들을 돌립니다. 자, 좌중좌, 좌, 왼쪽으로 끝까지 꺾습니다. 자, 왼쪽으로 끝까지 꺾어서 왼쪽에 혹시 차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왼쪽 사이드 미러를 꼭 한번 보시고 저렇게 차가 오는 경우는 조금 기다렸다가 차가 없을 때 시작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차가 없으면 천천히 나가면서, 자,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왼쪽 사이드 미러를 보고 우중좌와 똑같은 방법으로 뒤에 있는 차량의 앞부분이 다 보이면 정지를 합니다. 자, 이렇게 정지를 한 상태에서, 자, 여기서 이제 중인데, 자, 지금 보시면, 네, 아까와 다르게 좀 많이 왼쪽으로 더 튀어나오죠?
그래서 옆에 공간이 좀 넓어야만 가능한 방법이에요. 자, 이제 중 놓고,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똑같습니다. 후진기어를 넣고 그대로 이제 뒤로, 예, 뒷바퀴, 오른쪽 뒷바퀴를 보든가 라인이 있으면 왼쪽 뒷바퀴를 보셔도 되고요. 자, 그래서 뒷바퀴가, 네, 왼쪽 같은 경우는 선 바로 앞에서 정지하든가 아니면 오른쪽 뒷바퀴는 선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지면 정지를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좌, 좌중, 좌, 왼쪽으로 끝까지 꺾어서, 자, 여기도 이제 앞에 닿나 보고, 옆에 뒷바퀴 닿나 보고, 뒤에 후방 차량이 닿나 보고, 이 세 가지를 보면서 천천히 들어갑니다. 자, 똑바로 되면 쓸 건데, 어이구, 아까는 바로 들어갔는데, 자, 지금은 뒤에가 공간이 좀 좁죠? 근데 자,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차가 삐뚤어졌으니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앞부분을 넣고 싶을 때는, 자, 드라이브 넣고 오른쪽으로 끝까지 꺾어서 앞으로 조금 들어오면서 차량을 맞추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원위치하고, 자, 그래도 좀 더 나가야겠죠? 네, 그래서 중간에다 맞춰주시면 끝나겠습니다. 자, 이 방법 같은 경우는 아까 우중좌보다 약간 뒤로 좀 더 쏠리네요. 네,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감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 랜덤 평행주차인데, 이 랜덤 평행주차 같은 경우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처음에 들어올 때 앞부분이 좀 불안해서 차폭감이 없어서 아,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한 방법입니다. 지금 해볼게요. 자, 똑같아요. 자, 들어가는 건 똑같은데, 자, 우리가 아까 우중좌 방법 사이드 미러를 맞췄죠? 자, 똑같이 사이드 미러를 맞춰서 정지를 해줍니다. 자, 후진 넣고, 자, 우 오른쪽까지 똑같아요. 자, 우 꺾고 왼쪽 사이드 미러 보고, 예, 뒤에 차량이 다 보이면 정지하는 것까지 똑같습니다. 자, 뒤에 차량이 다 보이면 정지. 자, 여기서 이제 핸들을 원위치 해주고, 자, 이제 여기서 다른 게, 아까는 이제 뒷바퀴가, 예, 저 선 보도블록 바로 앞까지 오십 센티미터 떨어져서 섰는데, 자, 요번에는, 네, 완전히 뒤로 그냥 최대한 맥시멈으로 붙일 거예요. 한번 가볼게요. 자, 오른쪽 뒷바퀴를 보시고요. 안 보이면 사이드미러 내리셔야 됩니다. 자, 뒤로 최대한 뒤에 차 닿는지도 한번 보시고, 예, 보도블록까지 그냥 그대로 계속 붙일 거예요. 완전히. 자, 완전히 거의 붙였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이제 뒤로 다 붙였어요. 자, 그럼 이제 차가 삐뚤어졌죠? 자, 근데 대신 앞에는 좀 안전합니다. 우리가 아까 우중좌 하면서 좌 하면서 저 앞부분이 닳을까 말까 막 걱정이신 분들, 그럼 이렇게 해 놓으시고 드라이브 놓고, 자, 여기서 이제 핸들을 오른쪽으로 끝까지 꺾어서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자, 이때 앞으로 나갈 때 너무 많이 나가시지 말고요. 자, 뒷바퀴가 보면 조금 벌어질 거예요. 저기 선이 있죠? 네, 선이 있는 곳까지만 이렇게 나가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 자, 나왔죠? 앞에 차폭감이 없으니까 더 가까이 붙이기가 힘드니까, 자, 이 정도 벌어졌죠? 여기서 후진 넣고 다시 한번 왼쪽으로 끝까지 꺾어서 이제 똑바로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핸들 원위치. 자, 그럼 그냥 가운데 딱 들어왔네요. 앞에 한번 왔다 갔다 하니까. 자, 이 세 가지 방법인데, 자, 지금 마지막 했던 이 랜덤 평행주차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조금 편안하게, 근데 대신 수정이 좀 들어가죠. 예, 예, 수정이 한 번, 두 번 정도 이렇게 들어가면, 예, 앞에 닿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뒤에 후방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뒤에는 후방 카메라를 보시면서 하시면 되고, 그러면 조금 더 마음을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그냥 끝내면 좀 아쉬우니까 여러분들이 하시다가 또 잘 안 됐을 때, 아, 마음이 너무 아프죠. 왜 나는 공식대로 했는데 왜 미남쌤처럼 되지 않을까? 자, 그럴 때 이제 수정하는 방법까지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수정은 어떻게 할까요? 가볼까요? 자, 우중좌 방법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사이드미러 맞추고요. 후진기어 넣고, 자, 우. 자, 왼쪽 사이드미러 보고 뒤로 가는데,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좀 덜 가볼게요. 자, 뒤에 차가 조금 보일 때 섰습니다. 아주 조금 보일 때. 네, 이제 여기서 중. 그러니까 각도가 좀 더 틀어져야 되는데 덜 틀어진 거죠. 자, 이 상태에서 뒷바퀴를 맞추려고 그러는데, 어, 어, 너무 저 뒤로 쭉 계속 가네. 어, 왜 나는 저렇게 가지? 어, 더 가면은 뒤에 차가 달 것 같은데, 아, 그럼 이제 여기서 서야겠다. 아, 그 다음에, 어, 오른쪽으로 다시 앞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앞으로 들어왔어요. 어, 근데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옆에 지나가는 차들이 위험하겠죠. 라인 안으로 들어와야 되니까. 자, 이런 경우 이제 수정하는 방법은, 자, 핸들을 원위치 하시고요. 자, 후진기어를 넣고요. 그대로 뒤에 공간을 좀 뺍니다. 자, 뒤로 좀 붙여놓은 상태에서, 자, 이제 앞으로 다시 나갈 거예요. 네, 약간 앞으로 나가서, 자, 다시 왼쪽으로 끝까지 꺾어서, 그냥 무작정 나가는 게 아니라, 자, 뒤에 있는 차량의 앞부분이 다 보일 때까지만 나갈 겁니다. 자, 왜 뒤로 뺐냐면 앞에 달 수가 있으니까. 자, 그럼 이제 사이드미러를 보고, 자, 옆에 뒤에 있는 차량의 앞부분이 다 보이면 정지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후진 넣고 원위치에서, 자, 여기서 이제 뒤로 조금 더 빼주시는 거예요. 아까 덜 간 거를 여기서 이제 빼주시는 겁니다. 자, 뺐죠? 그 다음에 다시 끝까지 꺾어서 들어가는데, 자, 이제 뒤에가 이제 조금 들어가죠? 근데 문제는 또 뒤에 차량이 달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한번 오른쪽으로 끝까지 꺾어서 앞으로 나가시면, 네, 똑바로 들어오도록 이렇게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원위치하고 앞으로 많이 붙었으면 약간 뒤로 빼줍니다. 자, 그러니까 자, 바깥으로 튀어나왔을 때는 뒤로 좀 붙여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나갔다가 다시 원위치하고 뒤로 조금 더 들어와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 차가 아까 중에서 좀 덜 들어와서 그래요. 자, 이런 경우 이렇게 바깥쪽으로 튀어나온답니다. 그러면 뒤로 뺐다가 다시 앞으로 나가서 뒤로 조금 더 들어와서 들어오면 이렇게 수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너무 많이 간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우중좌 방법으로 해볼게요. 자, 사이드 미러를 맞추고요. 후진 넣고, 자, 우. 자, 근데 자, 뒤에 차량이 다 보이면서 해야 되는데, 아유, 나도 모르게 조금 더 들어가 버렸어. 어, 더 많이 들어갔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충. 자, 이제 뒤로 들어가서, 자, 뒷바퀴가 어, 흰선 앞까지 가면 쓰고, 이제 좌. 끝까지 꺾는데, 어, 뒤에 차가 더 가면은, 어, 보도블록에 달 것 같은데, 어, 느낌에 저 보도블록 달 것 같은데, 자, 이때 이제 이런 경우가 생기는 거죠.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뒤에가 너무 많이 들어간 거예요. 자, 이럴 때는 그냥 그대로 드라이브를 놓고 차를 약간 앞으로 뺍니다. 저 앞차가 닿지 않도록 앞으로 좀 빼주세요. 자, 뺐죠? 앞부분이 나왔죠? 핸들을 원위치하고, 자, 앞으로 조금 나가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뒷바퀴, 축이 되는 뒷바퀴가 너무 안으로 들어가서 그렇습니다. 그럼 조금만 앞으로 빼주세요. 자, 그리고 후진 넣고 다시 꺾어서 들어가면, 네, 조금 벌어지면서 뒤에 보도블록이 닿지 않고요. 자, 똑바로 됐을 때 정지하면 됩니다. 물론 안으로 좀 더 들어왔죠? 자, 이런 경우는, 예, 원위치하고, 자, 안으로 좀 더 들어온 거는 상관이 없어요. 너무 바깥쪽으로만 안 나가면, 예, 우리 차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세워두면 됩니다. 자, 근데 안으로 너무 들어왔다 그러면 아까 그걸 한 번 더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일단 이 평행 주차는 이 차폭감도 어렵고요. 그리고 공식대로 안 하시면 뭔가 조금만 핀트가 안 맞아도 너무 안쪽으로 들어가든가 너무 덜 가든가, 그리고 앞에 차, 차폭감이 없어서 어, 달 것 같은 이 두려움 때문에 좀 어려워 하시는데, 조금씩 하시다 보면, 네, 응용도 되고요, 예, 수정도 되고요, 예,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 세 가지 방법 오늘 알려드렸죠? 네, 우리 우중좌, 좌중좌, 또 하나 어, 랜덤 평행주차, 마음이 편한 랜덤 평행주차. 자, 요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고, 아, 나는 이게 제일 편해, 이런 방법을 쓰시면 되고, 실제로 주차를 잘 하시는 분들은 자, 이런 뭐 공식을 적용을 안 하겠죠. 자, 그럼 미남님은 어떻게 하세요? 아, 저요?
저는 이렇게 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응용이에요. 자, 그냥 대충 붙어서 가다가요. 저 같은 경우는 대충 사이드 미러가 우리 차를 지나잖아요. 그럼 살짝 틀어요. 살짝 틀어서 그냥 대충 각도를 맞춥니다. 그리고 후진 넣고, 자, 이제 들어가면서 꺾는 거죠. 자, 어느 정도 들어가면 각도를 맞추는 거죠. 꺾었다 풀었다, 꺾었다 풀었다. 그 뒷바퀴가 들어간다 싶으면 앞에가 닿는지 보고, 자, 앞에가 들어온다. 아, 뒤에도 어느 정도 들어갔고 앞에가 안 닿겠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반대로 꺾어서 뒤에 닿나 보고 옆에 닿나 보고, 스톱, 원위치하고 앞으로 조금 빼서 가운데 세웁니다. 자, 이거는 이제 약간 어, 가면서 핸들 조작을 하는 건데, 보통 실제 운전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주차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모든 공식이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가시면서 각도를 만든다. 자, 우리 꽁무니가 저 앞까지 간다. 자, 그 다음에 들어가면서 각도를 맞춘다. 자, 그럼 들어가면서 이제 닿는지 안 닿는지 확인을 한다. 자, 그 다음에 언제부터 꺾어야 될지, 예, 그런 거를 미리 생각을 한다. 이런 게 이제 다 통합이 돼서 이렇게 이제 한 번에 부드럽게 주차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공식을 좀 적용해서 주차를 하시다 보면 나중에는, 예, 그 연결 동작으로 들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평행주차에 대해서 거의 뭐 종결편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 이 오늘 평행주차의 모든 걸 다 알려드렸는데, 어, 실제로 해보시지 않으면 좀 어렵고요. 이 평행주차 같은 경우는 진짜 혼자서 하시기는 상당히 어려우니까 이 차 사이에 주차하는 연습은 예, 누가 와서 좀 봐주면서 이렇게 옆에 닿는지 안 닿는지, 예, 그런 걸 얘기해 주시면서 하시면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평행주차 어렵지만 해보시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안녕.
뿌잉뿌잉.